Tu étais là à moitié, ton esprit ailleurs, désolé.
아이고, 아이고.
안 안아주기 이상한가 봐.
냄새도 다르고. <laughs>
응, 아빠는 보이지도 않아? 뭐? 아빠는 보이지도 않아?
응. <laughs>
야, 아빠한테 아는 척 좀 해주라.
다리 아파, 다리 아파.
두 마리를 데리고 갈 수 있겠어? 야, 농아, 아빠랑 집에 가서 잘까? 어?
<laughs> 쉬는 게 낫겠지. 아빠 동거.
너 누구 왔죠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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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헬로이 꼬질꼬질해졌어.
어디 갔어? 엄마 떼서 이쪽으로.
아유, 동이 아는 척 좀 해줘라.
그래, 빨리 와. 엄마한테 뽀뽀, 엄마 뽀뽀, 엉덩이 묻었다. 엉덩이 할까? 엉덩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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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들아. 이게 저쪽 방으로 와서 안 찍어달라고?
이거 설치할 테니까 운동이 좀 산책 좀 갔다 와.
<clears throat> 야, 동아, 이, 그럼 있자.
<laughs>
집을 지금 대강 다 훑어보면서 지금
이렇게 이게 지도 그리고 있어. 신기하지?
내가 청소할 범위가 어딘가 그래 파악하고 다니고만 야무지게 하고 다니고만. 정부야 저 봐라요. 너무 청소 되게 열심히 일하는데 너는 이렇게 말씀만 부리고 다닐래?
그러니까 한 명은 청소하려고 각 잡고 있는데 너는 이렇게 다 어지럽히고.
좋아, 좋아, 좋아. 한 거를 몇 번이나 하는 거야, 이. 이건, 에이, 근데 너 때문에, 임마, 어? 근데 밖에 나왔잖아.
내 커튼도 쳐줄까? 네. 매트 같은 건 그냥 거뜬히 그냥 밀고 다니구나.
아이, 뻘짓 하지 말고 빨리빨리 가.
어느 녀석이 청소는 못할 망정 이게 다 어지러 놓고 다녀. 그러면 안 되지. 저봐, 너
누구 쳐다봐, 임마. 빨리 가.
엄마 대신 열심히 청소하고 다니잖아.
내가 바쁜 사람이 뭐 너 데리고 자식아 이러고 다녀야 되겠어? 또 쳐다보고.
짠. 지금 여기에 정수가 들어가 있고 이제 이거를 지금 애가 빨고 있거든? 그러니까 아빠가 이것만 비워주면 돼. 그러니까 물걸레를 얘가 빨아주고 건조까지 다 해. 혼자.
제법이네.
은동아!
Tu étais là à moitié, ton esprit ailleurs, désolé.
동아, 자식아.
Moi j'ai fait semblant d'y croire, comme on lit un livre sans voir.
À moitié là, à moitié tendre, je t'ai aimé sans te comprendre, mais dans ce flou volontaire, j'ai trouvé quelque chose de clair.
근데 얘 진짜 조용하다. 말하는 게 들리잖아. 너무 예전 걸 가지고 있었나 봐, 우리가.
동구야, 이게 청소기보다 훨씬 시끄럽다.
나 때문에 아빠 나가지도 못하잖아, 이 자식아. 응?
빙자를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하네. 응.
그치, 모서리 하나하나 다 돌아가면서 저렇게.
아, 근데,
이거 쳐다보면 뭐하냐? 보이냐, 뭐가? 귀 대고 들어오면 뭐가 들려?
우와, 엄마, 엄마, 여기 손 비벼봐. 여기 물 여기 있어. 닦았어, 여기를.
거기도?
응.
그 귀퉁이 거기까지 다 하구나.
신기하다. 응.
아, 그래서 저 너무 손이 필요한가 봐. 저 봐.
우와.
올라가요. 딱 이거 엎드려서 봐야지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이래 보여. 보이지?
팔 다쳐서 너무 속상했지만 엄마 이거 팔 덕분에 <laughs> 봉 잡았네.
제 팔이 나. <laughs> 팔, 이빨 대신? <laughs>
안 좋아? 다리 아픈데. 청소하는데 네가 기계 쫓아다니면서 자꾸 짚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갇히게 된 거야, 엄마. 생각을 해, 생각을.
아니야, 얘 안 내려가.
안 내려가?
응, 안 내려가.
이 아빠 거 내려가더라고.
안 내려가, 이것 봐. 턱이 있으니까 지가 알아가지고.
그렇네.
아, 지겹네. 씻어. 바로 너 차고. 내가 더 지겹대. 응. 바로 차버려. 세게. 그렇게 어려 들리냐? 좀 세게 꽉 해야지. 그렇지, 그렇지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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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아, 지겹네. 무슨 청소를 얼마나 깨끗하게 하는데 받아놓고 말이야. 아직 안 끝났어? 빨리 끝내. 운동이 화장실 간대. 아, 이거 열리네. 그렇지, 그렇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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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겹다, 지겨워.
대청소한 거 같지?
니네 아빠보다 청소를 더 잘하는데? 나보다 더 청소 잘하고?
이거 울고 있네, 아.
<laughs> 아니, 섭섭해도 사실이야. 봐봐. 훨씬 깨끗해졌잖아.
근데 진짜 깨끗해지긴 했네.
응. 걸레도 이렇게 빨아졌어?
이게 오물이 여기다가 모이네, 이렇게.
걸레 이게 물이 뭐한 거구나. 걸레가 진짜 사람 손을 빤 것처럼 깨끗하게 됐네?
냄새도 안 난다, 진짜. 그러니까 이게 돌아가면서 머리카락을 이쪽으로 하나로 모으니까 엉키지가 않고 잘 돌아가는.
밀어준다. 가격이 이렇게 비싼 데는 뭐 이유가 있겠지. 그만큼 성능이 뛰어나니까 그러겠지. 청소하러 쳐놨더니 저 녀석들이 그냥 아주 청소기는 열심히 청소하고 니네들은 말썽 부리고 다니고.
뭐 눈치 보고 들어가는 거 봐. 잘못한 걸 알아?
<laughs>
너 임마 여기 오줌 싸는 거 딱 보고 있잖아, 임마. 뭐 쳐다보기는.
<laughs> 이러니까 은동이가 아빠를 싫어하지.
아, 미안해 하고 와. 웃어! 모른 척 하지 말고. 너 때문에 저거 하고 있잖아.
시간 청소가 완료되었습니다. 물걸레 세척을 시작합니다.